세라에게?
정진. 제가 오늘은 세미화보라는 거를 찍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저를 찍어주시는 건데 그 스튜디오를 가야 돼서 준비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세미화보라는 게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 뭔지 잘 모르는데 증명사진처럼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사진을 찍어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작년에도 증명사진처럼 해서 한번 찍었었거든요. 올해도 그 추억으로 남길 만한 사진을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. 사진 잘 나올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데 공들여서 할 시간이 안 돼요. 얼른 하고 가서 일찍 가서 화장을 수정하는 걸로 해야겠어요. 잠을 잘 잤어야 되는데 옷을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 준비를 다 했고요. 좀 오늘 복고풍 옷 같긴 한데 가서 안에 이거는 벗을 예정입니다. 이 셔츠만 입고 사진을 찍을까 해요. 그러면 가볼까요? 어깨만 움직이는데 이렇게 맞출 수가.
사람들이 바셀린의 효능을 아직 모른다니까. 엄청나다니까.
엄청나. 근데 이 바지 사계절 입나? 여름에 이 바지 보신 적 없으세요?
잘 찍지?
잘 찍네.
사진 찍어야 돼.
잘 나온다 지금 사진. 어. 그지?
과연?
아이고, 애를 써봤어요? 이거 어떡할 건데? 어?
아, 알아서 할 거야.
아이고.
안 되네?
안 되지, 그럼. 그게 되겠어요, 그게? 선생님. 쌤, 그게 되겠어요? <laughs>
와.
와, 표정 봐, 표정.
다시 갖고 와.
아이고.
됐지?
그럼 끝내면 돼?
시계는 흘러갑니다.
오케이. 루미큐브에 빠지셨어?
그렇습니다.
내가 이겼어.
아, 조용해.
<laughs> 세 개 남았어, 세 개.
아, 뭐해. 와우. 끝났네요.
끝났어?
어. 끝났네요. 끝났습니다.
러브캐처 귀염둥이들을 만났어요. 연우도 진짜 가끔 자.